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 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시흥 중심가에 위치한 신천동 신축 빌라 현장인데요. 총 한 개 동 열두 세대 신축 빌라입니다. 이번 빌라는 기존층은 전부 다 분양이 완료되었고 복층 딱 한 세대 남아있는데, 이번 복층 빌라 사이즈도 크지만 인테리어도 너무나도 잘 되어 있습니다. 내부 실사용 평수 삼십오 평형에 약 세 평 정도 되는 야외 테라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전제품 풀옵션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치도 너무나 좋은데요. 서해선 신천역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집 바로 옆에 일 분 거리에 초등학교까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역 인근이다 보니까, 어, 편의시설들이 매우 밀집되어 있겠죠. 이런 위치에 있는 복층 빌라가 풀옵션까지 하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제가 현관부터 내부 꼼꼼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엘리베이터 내리면 딱 두 세대만 있는 집이고요. 오백이 호, 딱 한 세대 남은 오백이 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에는 신발장 총 여섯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매립 선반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벽지가 아닌 인테리어 필름으로 오랫동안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 옆에는 집 안에서 엘리베이터 호출할 수 있는 호출 버튼도 시공이 되어 있네요. 중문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들어서자마자 좌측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거실, 주방, 공용 공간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정말 넓게, 그리고 층고도 상당히 높게 잘 되어 있는 복층 빌라인데요. 곳곳에 채광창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환기창도 너무나 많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소파를 앞쪽에 배치하시고 티비를 여기다 설치하시면 되는데 칠십 인치, 팔십 인치 이런 대형 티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제 주방 쪽으로 가볼 텐데 주방 구조, 십일자형 구조의 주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족 구성원이 적다면 앞에 아일랜드 식탁에서 두 분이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족 구성원이 많으시다 하면은 이쪽으로 다른 식탁을 배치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벽면 전부 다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도시가스 나와 있으니까 가스레인지로 쉽게 교체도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키친핏 포도어 냉장고, 그리고 일 도어 김치 냉장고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바로 옆에 비스포크 그랑데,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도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쓰시던 가전제품 다 두고 오셔도 됩니다. 또한 여기 주방 옆에 정말 이쁜 테라스가 있어서 바베큐 파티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나무 데크로 바닥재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어서 따로 별다른 공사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테이블, 바베큐 그릴 필요하시면은 기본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말씀만 해주시고요. 난간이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강화유리 난간으로 잘 되어 있네요. 앞에 view도 앞으로 막힐 일 없는 평생 view 가져가실 수 있는 야외 테라스였고요. 이렇게 전기, 수도 다 나와 있으니까 활용하기 너무나 좋은 테라스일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들어와서 내부 마저 설명드리면 거실 옆에 넓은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당연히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침대 하나 놔져 있지만 양옆쪽으로 공간이 남습니다. 또한 이렇게 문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문을 열면 이런 드레스룸이 펼쳐지니까 여기에 부부 옷은 충분히 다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화장대도 공간도 있는데요. 여기는 의자 하나만 갖고 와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 그리고 위쪽으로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정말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 별도로 있고요. 바깥쪽에 당연히 세면대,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 선반도 길게 시공 잘 해놨습니다. 주방 옆에 이런 깨 같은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성은 동일하게 세면대 선반, 엘이디 거울 등 그리고 수납장까지 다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층 마지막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에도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작은 방치고 잘 나와서 침대, 책상, 붙박이장, 이렇게 가구 삼 종 세트 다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방이고요. 복층 올라가는 공간에 이런 수납장도 짜여져 있고 안쪽으로 공간이 있으니까 짐들 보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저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에 이렇게 별도로 문이 달려 있어서 세대 분리 느낌도 주는 것 같고 굉장히 좋네요. 네, 복층에도 벽걸이 이렇게 에어컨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복층 층고도 제가 지금 키가 백팔십삼인데 서 있어도 무리 없이 머리가 안 닿을 정도로 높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환기창 곳곳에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복층 공간은 원하시면 뭐 욕실을 만들어 드릴 수도 있고요. 문을 달아서 방을 만들어 드릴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은 이쁜 공간이 나오는데 이렇게 아이들 놀이 공간으로 꾸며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 그리고 바깥쪽 환기창 전부 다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안쪽 창문에는 거실이 내려다 보이는 그런 복층 창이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
네, 오늘 시흥 신천동에 위치한 복층빌라, 너무나도 이쁜 복층빌라 같이 둘러보았는데요. 풀옵션의 야외 테라스, 그리고 널찍한 복층 공간까지 모든 게 완벽했던 그런 복층 빌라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빌라 딱 한 세대에 남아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신 후 방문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